반갑습니다. 박팀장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과 이 이스트소프트 최근에 저점 찍고 거래대금 들어오면서 반등을 하고 있는 시점이기 때문에 앞으로 여러분들이 어떻게 대응을 하셔야 될지 이 대응 방법과 전망을 토대로 여러분들이 목표가는 어디까지 바라보실 수 있는지 확실하게 알려드릴 테니까 지금부터 영상 집중 부탁드리겠고요. 우선 이 이스트소프트 제가 여러분들과 유튜브 라이브 방송에서 8시 반부터 누구나 들어올 수 있는 유튜브 라이브 방송을 키고 함께 소통을 해드리면서 100% 무료로 알려드리고 있는 이 스윙 종목으로 저점 라인대 매수를 해서 이미 수익을 냈던 종목이기도 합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4월 25일에 매수할 수 있다고 알려드렸었는데 여기 차트를 보시게 된다면 이 이스트소프트 단순히 주가가 올라간 게 절대 아니고요. 폴라리스 AI와 함께 한글과 컴퓨터 이 두 종목이 대장주로 치고 올라가면서 AI 섹터 전체적인 수급이 들어오면서 4월 말부터 시작해서 이 AI 섹터 전체적으로 수급이 강하게 들어와 주면서 호재가 들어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주가가 충분히 반등을 해줄 수 있다는 걸 미리 알 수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여기 보시게 된다면 이 이스트소프트 4월 25일 장 전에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로 문자 주셨던 272분에게 한 분도 빠짐없이 이 010-8000번에 1904번으로 24,000원 이하의 매수를 해서 목표가는 1차적으로 3만원, 1차 목표가인 3만원 도달 시 50% 물량만 매도한다고 이야기를 드렸었고요. 차트를 보시게 되더라도 저희가 4월달 말에 이렇게 여유있게 매수를 했기 때문에 3만원 도달하고 50% 물량만 매도를 하고 나머지 50% 물량은 홀딩 유지를 하고 있다는 거죠. 지금 이 AI 섹터 전체적인 호재가 들어와 있는 상황, 주가가 수급을 동반하면서 섹터가 전체적으로 반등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 이스트소프트 이번 6월 초에 핵심적인 개별 재료도 하나 나올 겁니다. 관계자를 통해서 제가 지금 확인을 하고 있는 내용이기 때문에 이 재료에 대해서 확정이 되고 발표가 되었을 때 다시 한번 전 고점이 이 35,000원대까지 주가가 반등을 해줄 수 있는 시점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지금은 이 이스트소프트 매도할 때가 아니라 홀딩을 유지하실 때라는 거죠. 지금부터 여러분들이 가장 중요하게 보셔야 될 구간이 이 25,000원대입니다. 이 25,000원대 저점 구간에 저항을 받았던 이 25,000원대를 뚫고 올라와 있는 시점이기 때문에 지금부터는 이 25,000원대가 강한 지지 라인이 될 수밖에 없고요. 이 지지 라인을 지금 들어왔던 거래 대금과 함께 이탈하지 않는 이상 충분히 홀딩 유지하면서 여러분들이 이 35,000원까지는 주가가 반등할 때까지 기다려 볼 수 있는 종목이라는 거죠. 제가 이 부분에 대해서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유튜브 라이브 방송을 매일같이 8시 반부터 키고 여러분들과 소통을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지금 이 이스트소프트 보유하고 계시는 주주님들도 200분이 넘게 계십니다.
여러분들이 혼자 걱정하실 필요가 없다는 거죠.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 이스트소프트 관련해서 일정들, 재료들에 대해서 이번 6월까지 확정되어 있는 재료들 모두 정리해 두었고요. AI 섹터 전체적인 일정들에 대해서 이번 7월까지 대규모 공시들에 대해서 모두 정리해둔 이 보고서도 함께 보내드릴 테니까 지금 이 이스트소프트 대응이 혼자서 어려우신 분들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 010-8000번에 1904번으로 이스트소프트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이 보고서와 함께 유튜브 라이브 링크, 보고서 두 개 다 모두 보내드릴 겁니다. 여러분들이 앞으로 이 이스트소프트에 대해서 6월까지 일정들 모두 알아두시고 마음 편히 대응을 하셨으면 좋겠고요. 이번에 문자 주시는 분들에게 제가 여러분들이 이 이스트소프트 한 종목만 가지고 매매를 할 수가 없다는 부분 너무나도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시가 매수할 수 있는 단타 종목들과 저점에서부터 매수할 수 있는 이 이스트소프트처럼 스윙 종목들에 대해서도 100% 무료로 함께 알려드릴 겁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들에게 보내드렸던 시가 매수 단타 종목, 어떤 종목을 보내드렸는지 확인해 보셔야겠죠. 여기 보시게 된다면 동구바이오와 빙그레 이렇게 두 종목 보내드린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시간을 보시게 된다면 오늘 5월 17일자 장전인 8시 45분에 제가 문자 주셨던 287분 한 분도 빠짐없이 모두 보내드렸고요. 지금 문자 발송 결과 돌아서 보여드리고 있기 때문에 상단에 박영재라고 제 이름이 확인되실 겁니다. 그리고 여기 실시간 상담, 채팅이 바로 되는 것도 확인이 되실 거고요. 차트를 보시게 된다면 오늘 동구바이오제약 같은 경우에는 26%까지 장중에 올라가 주었고요. 빙그레는 24%까지 확실하게 슈팅이 나왔다는 게 눈으로 확인이 되실 겁니다. 지금은 이렇게 주가가 내려와서 16%대, 19%대에서 버티고 있지만 제가 이 유튜브 라이브 링크에서 여러분들이 매도할 때까지 책임지고 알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렇게 문자 받으시고 장 전에 문자를 받으시고 시가 매수로 걸어두시기만 하시면 된다는 거죠. 빙그레는 오늘 호실적 발표를 하면서 이 호실적 재료를 토대로 주가가 강하게 상승을 해주었고, 동구바이오 같은 경우에는 세계 최초 조루증 복합치료제에 대해서 식약청 허가 소식이 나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동구바이오는 조금 더 지속적으로 주가가 반등할 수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스윙으로도 가져갈 수 있는 종목이고요. 제가 여러분들에게 매도 타점까지 모두 잡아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단타 매매하는데 어려움이 전혀 없으실 거라는 거죠. 그리고 이 스윙 종목 같은 경우에는 재료 분석을 모두 끝내고 제가 여러분들이 저점에서부터 여유 있게 잡아갈 수 있게 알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이번에 매수를 준비하고 있는 이 스윙 종목 세력들이 지금 저점에서부터 대량 매집을 하고 있는 정황에 대해서 모두 확인을 했습니다. 지금 이렇게 저점에서부터 매집이 진행되고 있기 때문에 지금 가격대, 이 눌림 가격대 밑으로 떨어질 가능성이 상당히 낮다는 거고요. 재료를 보시게 된다면 지금 HBM에 대한 핵심 부품 개발이 진행되고 있기 때문에 국내 시장 독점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이 유리기판 신사업에 대한 확장을 준비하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현재 반도체에서 가장 중요한 핵심적인 두 재료 HBM의 핵심 부품과 유리기판에 대한 신사업 확장을 준비하고 있는 앞으로 이 반도체에 대한 대장주가 될 수밖에 없는 핵심적인 재료를 가지고 있는 종목이라는 거죠. 그리고 이번 6월부터 본격적으로 기사가 나오게 되었을 때 과거에 엔비디아와 협력을 했던 이력을 토대로 재료가 부각이 된 시점부터 강한 수급이 들어올 수밖에 없다는 거고요. 현재 저점 대비 50% 이상 올라갈 수밖에 없는 종목이라는 겁니다. 이렇게 스윙 종목에 대해서도 제가 여러분들에게 모두 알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지금 상단에 보이시는 번호로 문자를 보내주실 때 단타 혹은 스윙이라고 여러분들 매매 스타일에 맞게 함께 적어서 보내주시면 제가 모두 챙겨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이 문자 보내주실 때 단타 혹은 스윙, 단타 스윙 둘 다 적어 보내주셔도 되고요. 최근에 매매를 하시면서 어려움 겪으셨던 분들이라면 이렇게 상승 모멘텀이 확실한 종목으로 여러분들 계좌에 직접 수익을 찍어가는 경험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고요. 이 스윙 종목에 대해서도 제가 단순히 말로만 드리면 안 되겠죠. 최근에 매매했던 스윙 종목들 수익을 어떻게 내드렸는지 지금 바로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최근에 매매했던 이 SP소프트 4월 8일에 매수했습니다. 매수가 15,000원, 목표가는 25,000원까지, 그리고 1차 목표가 도달 시 50%만 매도한다고 모두 이야기 드렸고요. 차트를 보시게 된다면 4월 8일자 저희가 이 시기부터 매수를 진행했기 때문에 15,000원 이하의 매수를 해서 23일 오늘자 이렇게 목표가 도달한 게 확인이 되실 거고요. 50% 물량만 매도하고 주가가 지금 빠지고 있는 상태이지만 지지만 받아준다면 충분히 반등해 줄 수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아직까지 나머지 50% 물량에 대해서는 홀딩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15,000원에 매수를 했기 때문에 여기 보시게 된다면 15,000원부터 목표가 1차 목표가인 25,000원까지 60% 넘게 이렇게 수익을 내고 나온 게 눈으로 확인되실 거고요. 그리고 3월 26일에 LS일렉트릭 95,000원 이하의 매수해서 목표가 15만원까지 마찬가지로 1차 목표가 도달 시 50%만 매도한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차트로 확인을 해보시더라도 저희가 이렇게 3월 26일 이 시점에 95,000원 이하의 매수를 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여유있게 매수를 해가지고 1차 목표가였던 15만원 도달 이후에 50% 물량은 아직도 마찬가지로 유지하면서 추가적인 수익 이렇게 챙겨가고 있는 거죠. 마지막으로 살펴보실 이 필옵틱스 마찬가지로 3월 6일에 매수를 한 이후에 매수가 13,500원, 목표가는 1차적으로 27,000원까지 제가 알려드렸습니다. 필옵틱스도 지금 보시게 된다면 13,500원 이하에 충분히 여러분들이 여유있게 매수를 할 수 있었다는 게 확인이 되실 거고요. 1차 목표가인 27,000원까지 여러분들이 여유있게 가져간 이후 50% 물량은 아직까지 홀딩을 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보시게 된다면 이렇게 저점에서 매수했기 때문에 고점 찍고 주가 눌리는 시점에도 여러분들이 이렇게 지지를 받아야 될 라인까지만 깨지 않는다면 홀딩하면서 추가적으로 여러분들이 가져가면서 수익을 낼 수가 있다는 거죠.
이렇게 스윙 종목에 대해서는 확실히 눌림 구간에서 여러분들이 추격 매수를 하는 게 아니라 본격적인 상승이 나오기 이전에 여러분들이 매수할 수 있게끔 제가 책임지고 모두 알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문자를 보내주실 때 이렇게 단타 혹은 스윙이라고 여러분들 매매 스타일에 맞게 적어서 보내주시면 제가 이 부분 하나도 빠짐없이 모두 챙겨드릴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최근에 매매하시면서 손실이 크셨던 분들, 내가 사기만 하면 고점 찍고 내려간다 하시는 분들, 이렇게 저점에서부터 여러분들이 상승 모멘텀이 확실한 종목으로 안전하게 매매하면서 계좌의 수익 쌓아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